가자! 울려라!
최고.
누구 낄까요? 눈사람 아니면 알바생 아니면 변신술사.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시는 거 끼고 하겠습니다. 눈사람 낄게요. 그러면 눈사람이 많으니까 못 깬 히어로즈 투로 해보겠습니다. 방송에서 이거를 왜 못 깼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죠. 어떻게 들어가요? 타이밍 맞게 들어오시면 돼요. 오, 왜 공격을 안 하셔가지고 위험하게. 근데 이게 어 화살이랑 화살, 화살밖에 없네. 파맨이랑 그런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여기는 안 죽어요. 이렇게. 어, 왜 이렇게 끊기지? 못 내기지? 자, 이렇게 이 라운드로 진입합니다. 엘프고 안 하나요? 엘프고 좀 이따 갑니다. 히트가 운전을, 어, 히트가 운전해도 되죠. 이렇게 내 어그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저거 슬로우 하시면 안 돼요. 슬로우 하시면 더 어려워가지고. 내려오셔야 돼요. 아, 내 얼굴이구나. 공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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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끝났네요. 나이스. 자, 깨셨네요. <laughs> 네네, 깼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죠? 가자. 가자! 울려라! 울려라, 울려라, 울려라! 가자, 가자! 울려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굉장히 빠르게 클리어 해버리는 성공. 아, 좋아요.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이것도 달려. 이것도 돌진이다. 어, 아, 잠시만. 아! 아니, 저거는 좀, 좀 아니지. 저건 솔직히 너무 늦게 들어가요, 저거 솔직히. 아! <laughs> 자. 아, 여기는 돌진, 아, 성공했어야 됐는데. 위험, 위험. 굉장히 위험하고요. 일단 저분 한 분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살리고, 오, 일단 다 잡았네요. 아, 길, 길막도 길막인데, 이걸 뭘 해야 되지? 어, 다시 달, 뭐, 다시 돌진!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여기로 노진격으로 피해주고, 어, 여기 까먹었다, 노진격. 뭐, 어떻게 되겠죠, 뭐. 아, 잠시만. 나 진짜 뭐하니? 와, 이런 실수를 해버린다고? 이거, 이거 잘, 잘못하면 못 깨겠는데, 이거? 오, 좋아요, 좋아요. 근데, 샌드 당, 당했죠? 오, 어, 저분 죽었다. 오, 살리고. 와, 저거 타이밍 안 좋았죠? 여기에서 과연 캐리를 하실 것인가? 오, 무빙 좋아요. 오, 이분 좀 하시는데요? 오, 이분 잘하셔. 고수야, 고수. 숨겨진 고수. 오, 근데, 호호. 내가 똥을 싸도, 어, 이분이 다 치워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이 판하고 엘프고 할 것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좀 이따 갈게요. 엘프고는 어, 삼십 분에 할게요. 삼십 분.
<laughs> 아, 근데 진짜 잘하시는데? 어? 이? 이게, 이게 왜 잡히는 거지? 일단은 뭐, 일단은 <laughs> 깼네요. 시간이 삼십 초면 어, 충분하죠. 이분 살려야 돼. 이분은 잘해가지고 <laughs> 무조건.
사차 함수님 후원 천이백 원 감사합니다.
함순 thank you thank you. 이러면 깼네요. 저 구독해도 돼요. 구독 당연히 됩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오, 숨겨진 고수를 찾았습니다. 여기서는 폭탄을 위로 던져주시면 돼요. 이게 하드 모드가 제일 쉬워요. 폭탄이 자꾸 떨어져가지고 그냥 위로 올리기만 하면 끝이라. 타이밍 맞게 이 연속으로 열어주는 센스.
버천 엘에스엠 팔십구 토성 유튜브님 구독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튜브 구독 감사합니다. 피하고 폭탄 한, 한, 하나, 아 뭐야. 오케이. 근데 저는 살아나자마자 죽겠죠? 또 한 번 더 살아나자마자 죽겠죠? 오, 살았네 이거를. 일단은 올려봅시다. 일단 극딜. 아 뭐야, 아니, 눈사람 이거 안 보이는데? 밑에, 아 피하고. <laughs> 아니 이거 밑에 안 보여. 밑에 원래 이거 이제 나오는 표시가 안 보여. 움직여줘야 돼. 자, 이렇게 잡아주고, 어, 일단은 <laughs> 안전하게. 오, 참, 피하고. 저도 구독했어요. 구독 감사합니다. 피하고 피하고 이렇게 잡아주고. 아 뭐야, 저 왜 죽었어요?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죽기 싫은데. 자, 피해주고 올려주고. 또 늦게. 와, 늦었다.
아, 죽는다. <laughs> 어, 일 분 남았는데 아마 힘들 것 같아요. 어, 일 분 남았는데 좀 빠르게 폭탄을 올려서 잡아야 될 것 같아. 올려주고. 아, 이거, 이거 좀 왜 이렇게 힘들게 잡지?
윤윤, 보피, 무토, 케이에스, 겐형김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자, 올려주고. 오, 사십 초 남았는데, 어, 깰 듯 말 듯. 어, 근데 깨겠죠? 노말인데. 예, 노말인데. 와우, 이거 너무 빡센데? 삼십 초. 이거 또 늦게 올릴게요. 오케이, 깔끔.